KBS 해피 FM 이각경의 해피타임 4시 스페셜 오디오 판타지 사슴의 은신처 제115화 하늘 아래 해가 두 개. 담이 세월을 뛰어넘어 409년 전 8월 아침으로 왔다는 혜록의 말에 미요가 감탄하며 말했다. 시간 여행까지 하다니 권담이 씨 정말 대단한 신선이네. 그런데 왜 이렇게 어지럽지? 미요가 휘청하며 쓰러지려 하자 담과 혜록, 송아 모두 미요를 부축했다. 미요가 희미하게 웃으며 말했다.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상하네. 한동안 사람 간을 먹지 않아서 빈혈이 생겼나? 미요의 말에 담과 송아가 기겁하자 미요가 힘없이 웃으며 말했다. <laughs> 농담이야. 사람 간 같은 건 먹어본 적도 없어. 이 말을 남기고 미요는 그대로 눈을 감았다. 깜짝 놀랐다가 미요의 호흡을 확인한 담이 미요를 들쳐업었다. 미요의 몸은 속이 빈 책가방처럼 가벼웠다. 그 모습을 본 송아가 고개를 갸웃했다.
천하의 구미호가 시간여행 때문에 정신을 잃다니. 그런데 왜 우리는 멸종하지?
담이 송아의 말에 대답했다. 미래의 내가 그러더라. 동물 신의 힘이 시간여행을 가능하게 해주는 힘이라고. 그러니까 이 구미호의 힘이 배터리 같은 건데 시간여행 때문에 지금 방전 상태가 된 것 같아. 송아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말했다.
그리고 건담이 너는 목적지를 찾아가는 내비게이션 역할인 거고?
담이 고개를 끄덕이고 말했다. 그런 셈이지. 그래서 다시 현재로 돌아가려면 이 구미호 씨가 기운을 차려야 되는 거고. 자, 우선은 이 숲을 빠져나가자. 담의 말을 끝으로 미요를 업은 담과 송아, 혜록은 부지런히 숲 밖으로 걸어갔다. 숲속을 빠져나오자 파란 하늘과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 여름의 바닷가가 담과 일행을 맞았다. 송아가 두꺼운 겉옷을 벗어 허리춤에 묶으며 말했다.
409년 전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름인 건 확실한 것 같네. 그런데 여기로 그 도민준이 탄 UFO가 날아올까? 조선왕조 실록을 보면 북쪽인 고성에서 남쪽인 양양으로 날아온다고 했는데 어디가 북쪽이지?
그때 혜록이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켰다.
저기요. 햇님이 하나 더 있어요.